개발자 통신 시스템 최적화 고난도 도전 콘텐츠 예고. 더 높은 난이도의 도전을 추구하는 개척자님들을 위해 풀별을 달성하면 3개의 스테이지와 함께 최종 스테이지를 도전할 수 있습니다.
3파티 컨텐츠 그냥 풀돌 풀제 딜러만 있으면 깨겠지? 일단 덱 점검을 좀 해볼까? 일단 요즘 격파팟이 퇴물 소리를 듣긴 해도 설마 고돌파 완전체가 못 깰 리는 없을 테니 이걸로 1파티를 짜면 되겠고 2파티로는 신규 파츠를 지원받고 떡상하게 될 지딜 파티로 날먹하면 되네. 그럼 이제 내 파티에 남은 건
사장님, 3파티 컨텐츠에 붕악기들이 호의적입니다. 파츠를 더 지르거나 트럭을 더 질러야 할 텐데 말이죠.
CG랑 다르게 3파티면 12명이라 과금유도는 확실겠네요.
바로 그걸세. 이미 이 게임 3파티를 맞춰둔 상태면 뇌가 녹아 정상적인 판단이 불가하지. 이래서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거야.
해, 해, 벽부아.
붕스 힐러 tier표 딱 알려준다. 반박 안 받는다. 파트너, 제 힐러는 어린이라며요? 저게 어딜 봐서 어린이에요, 파트너.
13살이네.
역시 파트너예요. 믿고 있었어요.
감히 사마업을 하다니 이건 선을 넘었어. 파티에는 힐러가 꼭 필요한 거라고요?
동감이에요, 히야키님. 딜을 위해 안정성을 버리는 건 너무하다고 생각해요.
꺼무이키 카스토리스 정실 포지션 이지랄. 372와 반디를 이은 개척자의 정실 포지션으로 자리매김하였다. 아주 지 뇌피셜을 휘갈겨 써놨구만. 내 역대급 그림임?
별봉이 재능 하나 있음. 스샷을 생동감 있게 잘 찍음.
아, 이거 존나 웃기네. 밥 뽑는다고 제사상 차려놨네.
와, 파이논 가챠 연출 개질이네. 픽돌인 척하다가 나와버리노.
세상을 짊어진 자면 개추. 지구 주딱.
붕스 대놓고 파쿠리한 애니 찾음. 아니 뭐 외모를 바꿀 생각조차 안하고 세이버랑 아축 걍 그대로 가져다 썼네. 진짜 미쳤나. 이걸 방영까지 한 게 레전드네.
개척자님, 저 아가씨 혹시 모자란 사람인가요? 왜 칼 든 척 하고 계시는 거죠?
파이논 씨, 너무 뜨거운 거 아니에요?
네, 파트너 그게 무슨 말이죠?
파이논 씨가 모음 불씨 때문에 밖이 너무 뜨거워서 나갈 수가 없다고요?
원래도 밖에 안 나가시는 분이 날씨 때문에 안 나가는 척 하는 게 괘씸하군요.
아 씨발 갑자기 친추 왔는데 이거 좆된 거냐? 날 좋아하지 말아줘.
마엠 인스타도 진출했노. 아무도 없는 집에서 화장실 문 활짝 열어놓고 똥 갈길 때 내 기분 똥키키. 이것이 미미의 본 모습?
미미 미미.
오랜만에 웹툰 보는데 이거 진짜예요?
매직트릭!
3.4 끝나고 카스 문자 또 오네.
스텔레님 이 메시지를 받으실 즈음이면 이미 저승을 떠나셨겠죠. 돌이켜보면 그때 너무 급하게 작별한 것 같아요. 당신이 떠난 뒤에야 전하지 못한 말이 있었다는 걸 깨달았답니다. 갤스 출석도 까먹지 마세요.